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시는 단상은 제가 분봉을 해서 벌을 쪼개 놓은 겁니다. 3일 전에 제가 왕대를 붙였죠. 왕대 붙이는 것도 유튜버에 올려놨습니다. 처녀왕이 어제 날짜로 전부 출방을 하는 날이었는데, 그래서 오늘 처녀왕이 출방을 했는지 확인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나 해서 제가 이충을 할 때 210을 이충을 했나 싶어서, 그저께죠. 210을 이충을 했으면 그저께 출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출방을 한 게 있는지 확인을 했었는데 한 통이 그저께 출방을 했더라고요. 한 통 빼고는 출방을 안 했고 어제 날짜로 전부 다 출방을 했어야 되고, 만약에 오늘까지 출방을 안 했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 출방하지 않은 왕대는 폐기하고 다시 붙여 줄 거고요. 네, 그래도 이충은 110으로 제가 하나 빼고는 성공적으로 한 것 같아서 일단 이충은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얼마나 출방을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왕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되겠죠. 훈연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훈연기 좀 가져오겠습니다. 이건 출방을 안 했네요, 왕대가. 아직도 막혀 있습니다. 이거 첫 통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좀 난감한데요. 이거는 뭐 확인해 볼 필요도 없이 통을 닫겠습니다. 이 통은 내일 다시 한번 보고 왕대를 다시 붙여주겠습니다.
다음 통도 한번 보실게요. 이거는 벌이 조용한 거 보니까 처녀왕이 출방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왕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왕대가 이렇게 밑에 동그랗게 출방한 게 보이시죠? 네, 이러면은 어딘가에 왕이 있다는 거죠. 만약에 옆쪽으로 뜯겨져 있거나 그렇게 되면 그것도 일벌들이 파괴한 거일 수도 있어요. 왕을 찾아보겠습니다. 왕이 있다. 여기 왕 보이시죠? 여기 여왕입니다. 네, 확인했으면 얼른 넣고 닫겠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26통을 분봉을 해서 쪼개놨습니다. 지금 여기 뒷줄은 다 처녀왕이 출방을 했습니다. 출방을 했는데 이 앞줄이 문제죠. 앞줄이 지금 안 나온 통이 몇 통 있어요. 지금 돌 올려놓은 게 여왕, 처녀왕이 지금 출방을 못했어요. 2개, 3개, 4개, 4개인데, 그리고 저 풀은 출방을 했는데 처녀왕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한번 다시 찾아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네 통은 100% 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일 다시 왕대를 붙여줄 예정입니다. 지금 26통 중에 4통, 5통 실패를 했는데, 그래도 처음 스타트 했을 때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 확인하고 나니까 그나마 마음이 좀 놓이네요. 이제 뭐 교미가 돼야지 이제 신왕이 되는 건데, 교미까지 잘 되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